자, 오늘은 주말농장 또 와서 저번에 못 심은 배추 무 심었으니까 오늘은 상추를 심으려고 합니다. 앞에 보여드릴게요. 오늘 심을 모종이 배추예요. 가을 배추. 그 다음에 이쪽 편에 한번 심을 거고, 지난번에 왔을 때에 배추가 좀 이렇게 자라고 있고, 그 다음에 무가 싹을 좀 쳤어요. 무, 여기도 무, 무, 무. 저쪽에도 무들이 좀 있죠. 고추. 파하고는 아직 안 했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보겠습니다.